어느 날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이 찾아와 소위 고부 갈등으로 어머니가 고향으로 가고 싶어 하시는데 마침 어머니의 고향에 경매 물건 중 주택 하나가 나와 있다며 문제가 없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건축물 관리대장이 없는 물건이었지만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건물의 소유권 보존 등기는 신축된 건축물의 사용 승인이 나면서 만들어지는 공적장부로서 건축물 관리대장을 그 기반으로 하는 바, 만약 건축물 관리대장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는 해당 건축물의 소유자에게 받을 돈이 있는 채권자가 무허가 건축물에 대하여 강제 등기를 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즉, 건물의 강제 집행을 하기 위하여 취하는 조치인 것이죠. 그리고 어두웠던 시절 무허가 건축물에 대하여 이루어진 소유권 보존 등기를 저는 가끔씩 보게 되는데 광주지법 순천지원 2012 타경의 8069호 사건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물건은 토지는 매각 제외, 건물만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으로서 감정가 2635만 7,400원인 물건을 2회차 1,850만원의 낙찰을 받았는데 토지 소유자가 1983년 2월 18일 토지를 매입하여 1984년 2월 18일 건물을 지었고 토지는 2010년경 아들 부부에게 순차 증여를 하였으므로 건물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것으로 판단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지인의 어머니께서 낙찰을 받은 다음 거주를 하시거나 재산권 행사를 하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만약 이 건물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등기에 필요한 건축물 관리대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낙찰 후 어머니 명의로 촉탁 등기를 하거나 타인에게 처분을 하면서 이전 등기를 해줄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이 물건과 같이 건축물 관리대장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거나 강제등기에 의하여 건축물 관리대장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전 등기 또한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인께서는 등기와 관계없이 거주하는 데만 문제가 없으면 입찰을 하겠다 하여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이 궁금하시면 광주지법 순천지원 2012 타경의 8069호 물건을 확인하시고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